안녕, 소을이동화나라의 소을이에요. 제가 오늘 생일이거든요. 교회에 왔는데 지금 여기 눈이 와요. 엄청 많이 오고 있어요. 여러분도 그러시나요? 제가 오늘 생일인데 이렇게 눈이 와서 너무 좋고 이렇게 엄청 많이 오죠. 그리고 이렇게 음, 눈이 와서 너무 좋아요. 어쨌든 잠시 감상 시간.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야 할 것 같아요. 음, 다음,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